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라르 전설의 새들을 잡을 수 있는 산책 향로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하루에 한 번밖에 쓰지 못하는 향로라 매우 신중하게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십오 분 동안 지속이 되고 걷는 중에만 포켓몬이 나옵니다. 알이나 파트너 포켓몬 사탕을 모을 때는 걸음수만 채워도 거리로 인정이 되는데, 산책 향로의 경우 지피에스 기준으로 특정 거리를 걸어야지만 포켓몬이 출현합니다. 예를 들면은 커브를 돌게 될 경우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걸어간 루트대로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삼십 초마다 직선거리로 측정되다 보니 직선길을 걷는 게 포켓몬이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삼십 초마다 한 마리씩 나오고 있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멈추지 마시고 계속 걸으셔야 합니다. 십오 분 동안 이 향로를 사용하는 중에는 포켓몬 잡는 것도 하지 마시고 포켓몬, 포켓스탑도 돌리지 마시고 최대한 그 향로 포켓몬에만 집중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참고로 너무 빨리 뛰게 될 경우 포켓몬이 출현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포켓몬에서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은 포켓몬이 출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향로에 포-, 이끌린 포켓몬은 주위에 파란색 링이 돌고 있지만 포켓몬이 너무 많이 뜨는 지역에 가게 될 경우 헷갈릴 수 있으니 저처럼 가라르 새들이 떴는데 놓치는 일이 없게 산책 향로를 키신 동안에는 최대한 한적한 곳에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산책 향로는 가라르 새들 잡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출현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잡고 싶은 가라르 전설의 새가 부스트 받는 날씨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가라르 프리저는 강풍, 가라르 썬더는 강풍과 흐림, 가라르 파이어는 강풍과 안개 낀 날씨에 출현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날씨 부스트를 받다 보니 포획률도 조금 더 올라간다고 하네요. 포획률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볼이 있으신 분들은 가라르 전설의 새들한테 마스터볼 사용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마스터볼이 지금 곧 두 개가 됐는데 전부 다 가라르 전설의 새들에게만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